우리가 삶 속에 살아갈 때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내가 좌로 가야 되나 우로 가야 되나? 내가 지금 이 계약을 해야 될까? 내가 이 집을 이사해야 될까? 이 사업장을 내가 지금 시작하는 게 맞나? 이 학교를 내가 들어가야 되나? 이 사람을 내가 만나야 되나? 아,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 이런 궁금증을 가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는요, 아주 명확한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 넘겨주실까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일단 그런 거 다 뒤로 하고 심플하고 단순하고 명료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우리가 먼저 나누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무엇입니까? 항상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어떻게 하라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명확하신 뜻임을, 뜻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막연한 것은 그냥 잠시 뒤로 두고 명확한 것부터 우리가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섬기는 우리 바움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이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움교회를 기뻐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바움교회를 생각할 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 바움교회를 생각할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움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움교회가 항상 은혜 가운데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는 것. 여러분, 부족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기도해 주고 계시지요? 영혼을 사랑하고 말씀과 기도에 진짜 전무하는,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를 위해 기뻐해 주십시오. 넉넉한 감사로 함께 예배를 섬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더, 더, 더 열심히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위해, 가정 한 가정 한 가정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목회자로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지요? 옆에 있는 남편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기쁘시죠? 아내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기, 기쁘시죠? 우리 교구장님 <laughs> 기쁘시죠? 그럼요. 그런데요, 남편과 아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잖아요. 배필로, 돕는 배필로 주셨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명확하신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기뻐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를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 명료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게 이 세 가지 저 빨간 글씨를 잘 보십시오. 이게 그냥 기뻐하면 좋겠다일까요? 아니면 기뻐하라입니까? 기뻐하라예요. 명령입니다. 아이, 쉬지 말고 기도하면 좋겠어. 아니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일까요? 명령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이, 범사에 감사하면 좋겠다 해야 이게 아니고 범사의 모든 일 가운데 감사하라 명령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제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명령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부모가 자식에게 왜 어떤 것을 하라고 가르치고 명령하죠? 우리에게 자녀가 다 있잖아요. 왜 자녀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명령할까요? 그것이 누구에게 좋기 때문에 그런가요? 네, 그것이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단순한 명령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좋기 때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뻐하라. 기뻐하지 않으면 누구에게 문제가 생길까요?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기뻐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기쁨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에 뭐가 찾아오죠? 우울감이 찾아와요. 기쁨을 잃어버리면 내 마음에 근심이 찾아와요. 내 마음에 염려가 찾아옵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예요? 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기뻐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명령하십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에게 문제가 생길까요? 하나님에게 문제가 생길까요? 아니면 기도하지 않는 우리에게 문제가 생길까요? 기도하지 않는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사진 보십시오. 아무리 박태환이더라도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순간 아닙니까? 아무리 박태환이더라도 지금 숨 쉬고 있어요? 물속에 있어요?
물속에 있네요. 저렇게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얼마 못 갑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호흡이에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호흡이에요. 이 호흡의 줄이 끊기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대화이지 않습니까? 쌍방향의 대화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결국 문제는 우리에게 생기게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세 번째, 감사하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다고 하나님 편에서 문제가 생길까요? 하나님 편에 문제가 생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우리에게 문제가 또 생깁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자리 잡죠? 불평, 원망 자리 잡게 돼요. 감사하지 않으면 반대로 불평이 찾아오는 거예요. 원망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누구에게 문제가 있죠? 나에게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이미 빼앗겼어요. 근심에, 걱정에, 염려에, 불평에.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하루에 몇 번 양치질 하라고 하세요? 한 번만 하라는 부모님 아마 전 세계 아무도 없을걸요? 세 번 하라고 해도 한 번 할까 말까, 그렇죠? 하루에 세 번 양치질, 밥 먹고 나서 양치질 하라는 이유는 뭐예요? 그것이 자녀에게 좋기 때문에, 유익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좀 귀찮긴 해도 저희도 우리 아이들을 치과를 또 정기검사 때문에 데리고 갈 때가 됐어요. 예. 안 데리고 가면은 우리 아이에게 유익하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어쨌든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명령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영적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명령하신 이유는 그것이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이 명령 앞에서. 그건 뭐냐면 아까 읽었었던 이 말씀 앞에 있는 수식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빨간 글씨를 한번 눈여겨보실래요? 수식어가 뭘까요? 기뻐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래요? 항상이에요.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래요? 쉬지 말고요. 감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과연 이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명령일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살다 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 하루 이십사 시간 여러분 잘 돌아보세요. 어저께 이십사 시간만 봐도 그래요. 그렇죠? 어저께 이십사 시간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항상 기뻐하셨나요? 쉬지 말고 기도하셨나요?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셨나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죠? 밥 먹는 시간이 있어야죠. 밥 먹는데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해요? 입술을 벌려서 밥을 씹어서 넘겨야지. 여러분, 일하고 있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해요? 집중해서 일할 때는 집중해가지고, 그쵸? 손님을 응대할 때는 손님에게 집중해야죠. 어떻게 항상 감사할 수 있겠어요? 환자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 할 때도 그래요. 아니, 잠도 자야죠. 잠을 자는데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다 보면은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화날 일들이 꼭 생기더라는 거예요. 어제 일주일만 봐도 몇 번씩은 있으셨을 거예요. 여러분, 불가능해 보이시죠? 여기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상태가 아니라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지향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명령으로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 명령은 상태가 아니라 나아갈 지향점 명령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사진이 무엇일까요? 이게 뭘까요? 이거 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나침반이죠? 자, 여러분, 나침반 한번 이렇게 뚜껑 열어가지고 본 적 있으시죠? 나침반은 항상 어디를 가리키나요? 동서남북 중에 범사의 북쪽을 가리킵니다. 범사의 북쪽을 가리켜요. 항상 쉬지 않고 항상 북쪽, 쉬지 않고 범사의 북쪽을 가리키는 게 나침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나침반을 들고 걷다가 요초를 만났어요. 발에 턱이 걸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내 몸이 흔들리면, 내 인생의 길을 걷다가 내 인생의 요초를 만나가지고 턱을 만나가지고 내가 넘어지거나 흔들리면 내 손에 있는 나침반은 어떻게 될까요? 요동을 치겠죠. 진동을 칠 거예요. 좌우 동서 남북 막 돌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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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어디를 가리켜요? 다시 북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쉬운 명령 세 가지를 들려주실 때 이것을 이십사 시간 감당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이것은 지향점 명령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넘어져서 흔들릴 때 불평하다가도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있었구나. 그 말씀을 기억하면 다시 감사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기뻐하는 자리로 우리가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은 불평할 일이 생깁니다.
낙심될 때가 있어요. 목사인 저에게 왜 없겠습니까? 그럼 성도님들 삶 가운데 왜 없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많이 있겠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면 슬퍼하다가도 흔들리다가도 다시 기뻐하는 거예요. 기도할 힘조차 없어서 넘어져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데살로니가전서 이 말씀을 딱 기억하고 다시 일어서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잠시 불평하고 낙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흔들리더라도 다시 나침반이 북쪽을 향하듯 감사로 지향점을 잡는 거예요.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명령의 수식어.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 수식어가 불, 불가능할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렇게 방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는 상태예요. 상태가, 아, 상태가 아니라 이것은 방향성, 지향점이 있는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마다 이런 나침반 같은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 가지 수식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모든 일들이 다 환경 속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환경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내 일터에서 일어나는 일들, 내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 일에 내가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이 중요해요. 우리는 환경을 따라갑니다. 우리는 환경 가운데 어쩔 수 없이 끌려갈 때가 있어요. 그러나 환경이 기쁠 상황이면 기뻐하고 슬플 상황이면 슬퍼하죠. 기도할 상황이면 기도하고 그렇지 않으면 기도 못하죠. 감사할 상황이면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도 감사하고 기도하고 기뻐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뭡니까? 환경이 너희의 기쁨의 이유나 기도의 이유나 감사의 이유가 되지 말게 하라는 거예요. 환경이 아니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지향점을 쫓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나침반 예를 들었는데 나침반이 쉬지 않고 범사의 북쪽을 가르칠 수 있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나침반이 북쪽을 가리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고등학교 때 배웠는데, 우리 부천 북고 나온 친구들은 다 기억하는데 <laughs> 공부 되게 잘했어요, 제 친구들. 예, 예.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이유는 자기장이라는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침반은 이 자기장의 힘 때문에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원리가 똑같은 거 아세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요, 항상 기뻐할 수 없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없고 범사에 감사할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도 이 자기장과 같은 외부의 강력한 힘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어디냐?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화면 보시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보십시오. 자기장과 같은 큰 힘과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대요? 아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에 매이지 말고 큰 능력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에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큰 능력 되시는 주님 안에서. 자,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 앞에 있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떻게 항상 기뻐하래요? 앞에 빨간 글씨로 또 답이 나와 있네요. 주 안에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데 능력의 하나님, 자기장이 북쪽을 가리키는 것처럼 나침반이 똑같이 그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 바라보고 그분 안에 있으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부른 찬양 가사 기억나세요? 찬송가 우리 마지막에 찬양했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항상 매일 기쁘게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결은 다른 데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의식하고 있으면 돼요. 내 안테나를 늘 주님께 맞추고 있으면 돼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 오늘도 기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살아가면 우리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기도에 대해서 우리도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항상 기도가 가능하냐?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은 주님의 영 아닙니까? 결국 주님 안에서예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있으면 기도하지 않을 상황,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도 이 말씀을 다시 떠오르게 하시고 이 말씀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도록 우리를 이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안에 있을 때, 예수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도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 넘겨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감사의 영, 찬송의 영이신 주님 안에, 성령 안에 있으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런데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큰 것부터가 아니라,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십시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아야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큰 것은 누가 감사 못하겠어요. 작은 일에도 감사해야 돼요. 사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평범한 삶을 한번 잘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내가 일할 수 있는 일터가 있다라는 것이 아, 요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짜 감사하십니까? 감사하시길 바라요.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병치레하지 않고 자녀들이 특히 자라나고 있어요. 아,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우리 연구소 소장님 가운데 바움성품연구소 우리 교회 지금 어머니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지난 주간에 중환자실에 계시는데 일반 병실로 가는 게 소원이잖아요. 그렇죠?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반드시 가셔야 돼. 그렇죠? 중환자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아시죠? 정말 큰 병원 응급실만 가도 와, 진짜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지를 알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너무나 당연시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 모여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집이 있다라는 거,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라는 거, 지난주에 우리가 갔던 것처럼 이렇게 산과 계곡과 바다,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죠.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선물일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작은 일에도 감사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범사의 작은 일에도 감사가 가능하다고요? 성령 안에 있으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을 읽었지만 읽지 않았지만 십구 절 바로 그 다음 절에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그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성령을 소멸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러면 감사를 못하면 당연히 기도 못하겠죠. 기도하지 못하면 당연히 기쁘지 않겠죠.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길지 않아요. 하나님의 명확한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태에 대한 명령이 아니고 이십사 시간에 대한 명령이 아니고 지향점에 대한 명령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십사 시간, 가능하면 이십삼 시간을 이 지향점을 가지고 살아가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우리에게는 순종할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예수 안에, 오직 성령 안에 있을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세 가지 명확하신 명령에 얼마나 순종하고 계십니까? 살면서 흔들릴 때가 있어요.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불평하고 낙심하고 원망하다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나침반이 북쪽을 향하듯 오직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그 능력으로 항상 기쁨으로 쉬지 말고 기도로 범사의 감사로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